중독푸드의 마늘바게트 맛있게 먹는 법? 별 방법 없더라고요. 그냥 <laughs> 프라이팬에 뜨겁게 열을 가해야 되죠. 열가한 프라이팬에 그냥 올려서 살짝살짝만 구워서 먹으면 되는 맛있는 마늘바게트. 에어프라이어에도 먹어봤는데 저는 너무 바삭해서 그거보다는 그냥 프라이팬에 구워 먹는 게 맛있더라고요. 프라이팬에 구워서 커피 또는 우유와 함께, 저는 커피가 또 잘 어울렸고요. 이렇게 해서 먹으면 되고, 이렇게 마늘 바게트에 들어있는 성분에 대해서 이렇게 붙어 있고요. 이렇게 열어보면 이게 60개예요. 60개. 처음 마늘 바게트 주문해서 받았을 때는 이걸 언제 다 먹지? 그랬거든요. 금방 먹습니다. 저도 이렇게 빨리 먹을 줄 몰랐어요. 순삭에 순삭. 아이들도 좋아하고 남편도 좋아하는 그런 중독성 강한 빵입니다. 시중에서 구입해서 먹는 그런 마늘 바게트하고는 차원이 다르니까요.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중독푸드입니다.